어, 오늘은 에베소서 일 장 십오 절에 십팔 절을 하는데 어, 이천십사 년도에 했던 것을 먼저 보겠습니다. 십 년 전에 했던 것. 하늘에 속한, 어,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바로 관계와 질서의 회복이다. 왜 목사님은 관계와 질서는 예수 믿고 그게 된 거고, 또 어, 예수님과의 관계성 한 표현으로 제가 음, 관계가 돼야 좀 질서가 지켜지고 또 질서가 지켜야지만 되는 겁니다. 창조주와 피조물, 아버지와 자녀이다. 그래서 죄 용서가 됐다. 예수님의 피로, 예수가 십자가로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창조주와 피조물, 폐하의 이 모습, 하나님의 형상으로 그리고 아담과 하와로 하여서 나오도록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아버지와 자녀를 보내드렸습니다. 어, 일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이 됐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도 주 예수에 대한 여러분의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듣고서 여러분을 두고 끊임없이 감사를 드리고 있으며 내 기도 중에 여러분을 기억합니다. 어, 하늘에 속한 뭐 신령한 모든 복을 계속해서 나열하고 있습니다. 믿음이다. 모든 형도, 성도를 향한 사랑이다. 서로의 사랑. 끊임없는 감사다. 기억하는데 기도 중에 기억이 된다. 기도하지 않으면, 기도하지 않으면 내가 원하는 대로만 기-, 기억되는 거나 하나님이 기억해주는, 하나님이 기억해주는 그런 칠 절, 팔 절 같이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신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영을 여러분에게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아, 네. 하늘에 속한 또 신령한 모두 어, 수차례 예수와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넘어갑니다. 또한 알다를 낳는 경험처럼 그냥 실제적으로 내가 직접 경험이 돼, 경험이 되는 것. 어, 또한 신령한 복의 소유주는 누구나? 하나님 아버지다. 알게 해주시는 분도 아버지. 이런 복을 계속해서 알고 지속하려면 지혜와 계시의 성령을 계속해서 어, 누려야 된다는 겁니다. 어, 예수다. 주인이고 나의 하나님. 하나님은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고, 하나님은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은 그래서 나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라고 이렇게 얘기 되어지는. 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을까? 왜 하나님이라 부를 수 있을까라는 것은 막연한 그런 종교적으로 그냥 오면 교회당 오면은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이게 아니라 구체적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이고 아버지가 되시는 것. 팔 절 같이 시작. 어, 여러분의 마음의 눈을 밝혀주셔서 하나님의 부르심, 어, 또 부르심에 속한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들이 베푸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상속이 얼마나 풍성한지를 여러분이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또 지혜와 계시요, 성령 하나님, 하나님의 영입니다. 주의 영. 마음의 눈을 밝혀주시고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을 알게 해주시고 하나님 영의 영광스러운 상속의 풍성함을 알게 해주시는 분이다. 이렇게 음, 여러분에게 이천십사 년도에 점심 먹고 오후에 나누었던, 오늘도 또 동일한 내용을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어, 토요일까지 했던 일 절에서부터 십사 절까지를 읽어보고 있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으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가 된 나 바울이 에베소에 사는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성도들에게 이 편지를 씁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려주시는 은혜와 평화가 여러분의 있기를 빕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온갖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세상 창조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고 사랑해 주셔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는 사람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기로 예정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아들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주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은혜를 찬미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아들 안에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따라 그의 피로 구속 곧 죄 용서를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지혜와 총명을 넘치게 주셔서 그리스도 안에서 미리 세우신 하나님이 기뻐하신 뜻을 따라 하나님의 신비한 뜻을 우리에게 알려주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때가 차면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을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을 머리로 하여 통일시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상속자로 삼으셨습니다. 이것은 모든 것을 자기의 원하시는 뜻대로 행하시는 분의 계획에 따라 미리 정해진 일입니다. 이것은 그리스도께 맨 먼저 소망을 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을 찬미하는 사람이 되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도 그리스도 안에서 진리의 말씀 곧 여러분을 구원하는 복음을 듣고서 그리스도를 믿었으므로 약속하신 성령의 날인을 받았습니다. 이 성령은 하나님의 소유인 우리가 완전히 구원받을 때까지 우리의 상속의 담보이시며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십니다. 오늘은 십오 절에서 십팔 절까지 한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도 주 예수에 대한 여러분의 믿음과 성도들 향한 사랑을 듣고서 여러분을 두고 끊임없이 감사를 드리고 있으며 내 기도 중에 여러분을 기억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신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영을 여러분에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신 팔 절까지 시작. 여러분의 마음의 눈을 밝혀주셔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속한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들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상속이 얼마나 풍성한지를 여러분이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음.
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온갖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에베소서는 하늘에 속한 것이 어, 우리가 언어라는 하늘의 언어입니다. 하늘의 언어를 땅에 사람들이 사용하는 표현해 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어, 하늘의 언어가 이 땅의 사람들의 한계에 있는 그 언어를 통해서 표현하다 보니 이야기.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혜와 계시형을 보셔서 이야기하십니다. 그러니 내가 이 땅에 있는 가치관, 언어의 뜻을 가지고 내가 살아온 경험을 가지고 하나님을 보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것이 무엇인지 공부하고 그 범위를, 그 언어의 범위를, 한계를. 그래서 여러분에게 제가 단어도 알려주면서 세상에서 있는 단어, 하지만은 그 이상을 뛰어넘는 지난번에 언어의 한계와 확장이라는 것을, 범위의 확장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늘의 언어는 확장을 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유한한 존재가 사용하는 이 언어, 이 언어로 하나님을 표현한다는 사실은 놀라운 일입니다. 기적입니다. 그 기적. 그래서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기적이에요. 이거는 하늘의 언어이고 하늘의 행위고 하나님의 표현입니다. 이런 것을 잘못 오해하고 내가 믿었어, 내가 구원을 얻었어, 내가 얻어낸 것처럼 세상의 가치관을 가지고 접근하지 마시 바랍니다. 세상의 생각으로 어, 여러분이 갖고 있는 그냥 그 경험이나 가치관으로는 절대 하나님을 알 수가 없습니다. 절대 예수를 믿을 수 없어, 알 수가 없습니다. 거짓말입니다. 세상의 철학을 가지고 풀어낼 수 있어요. 그럴싸하게. 그러나 그분이 하나님이 아닐, 하나님은 하나님이 소개하는 겁니다. 자신은 자신이 소개해서 사람에게 알게 합니다. 이 신령한 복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만 주신다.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주신다. 그리스도에 의해서만, 그리스도로만 된다라는. 예수를 통하지 않고서는 하늘의 신령한 복을 못 받는다. 그리고 아무것도 모른다라는, 아는 척하고 또 그것이 자기의 생각이 맞는 양 그런 오류를 이상은 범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창세전부터 사랑의 대상이었다. 그리고 지금 여기에서 죄로 죽은 나, 흠이 있고 죄가 가장 그냥 가득 찬 제 자체인 나를 흠이 없고 거룩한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그리고 입양된 아들, 자녀다. 하나님의 기쁨대로 기쁨대로 예정되어서 계획해서, 그리고 하나님을 찬미하게 만들어. 하나님을 찬양하고 존경하고 존중하고 경배할 수 있는 것은, 사랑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에 의해서 된 것이지 사람이 그렇게 스스로 만든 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된 것은 하나님의 아들의 피로 됐다. 우리가 구속 구원을 얻는 것은 대가를 치르고 살아난 거는 하나님이 구해준 것은 하나님의 아들의 피의 대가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걸 알게 할 수 있던 건 뭐라고요? 하나님의 아들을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지혜와 총명을 부어줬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이게 다 하늘의, 하늘의 것이란 말이에요. 세상의 것이 아니라. 그래서 지혜 총명하면 우리는 스스로 뭔가 많이 알고 깨닫고 해서 뭐 이거를 막 펼쳐내고, 아니요. 하늘의 것이라니까. 하나님의 것이라고. 아, 예수 안에서 어, 예수가 머리가 되게 통일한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 모든 이제 만물이 마지막에 통일됐는데 이미 시작이 되었고 마지막 완성이 되어가는 상속자다. 상속자는 아들만 된다. 자녀만 된다. 아버지 아니고. 그래서 그 상속이 바로 하나님, 아들이신 예수께 하나님께 다 주신 그거를 표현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상속자가 된 사실이 무엇인지, 예수 그리스도 동생이 되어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딸로서 상속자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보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이 보입니다. 빛이 보입니다. 행하심. 그래서 그 하나님의 행위를 또 보고 하나님 존재 자체를 찬양하게 되는 거예요. 그건 내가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신다는 얘기예요. 그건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과 계시와 지식으로만 되는 것이지 사람이 그렇게 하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복음을 들었습니다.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고 구원을 얻는 이게 바로 하늘의 신령한 복이라는 거예요. 구속과 상속에 대한 성령의 또 보증과 날인되었는데 이것도 내가 얻어낸 것 하늘의 신령한 복이라는 겁니다. 십오 절, 어, 십육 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도 주 예수에 대한 여러분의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듣고서 여러분을 두고 끊임없이 감사를 드리고 있으며 내 기도 중에 여러분을 기억합니다. 하늘의 신령한 어, 복을 계속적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로 믿음도 하늘의 신령한 복이고 서로 사랑하는 것도 감사도 기도도 하늘의 것이다라는 것. 우리는 세상에서 기도도 하고 감사도 하고 믿음도 있고 사랑한다고 이 언어를 가지고 하나님을 비춰보려고 자꾸 그렇게 생각해 왔습니다. 우리는 감사하다고 합니다. 누구에게 감사? 대상이 없어요. 그냥 내게 좋은 것들이 이루어졌으니까 감사. 또 내가 그렇게 해석을 해보니까 그거는 어, 틀린 겁니다. 그래서 어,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 아버지, 아들 예수 그리스도, 성령 하나님과 전인격적인 사랑의 관계와 질서, 개인적이고 실제적이고 지속적이고 또 교회 지체와 서로 사랑이다. 이게 하늘의 것.
교회는 하늘의 것입니다. 우리가 막 계획하고 세워놓고 이게 교회고 이걸 만들어 놓고 하나님 영광을, 하나님은 그걸 원하지 않으세요. 근데 우리는 종교성이 강하기 때문에 뭔가 신에게 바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죠 뭔가 줄 것 같고 내 자랑일 것 같아요. 하나님은 우리의 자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는 거예요. 칠 절, 십팔 절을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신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를 여러분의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여러분 마음의 눈을 밝혀주셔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속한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들이 베푸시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상속이 얼마나 풍성한지를 여러분이 알게 되길 바랍니다. 네. 믿는 자들, 교회, 지체, 선교, 선교사들, 이들을 위해서 어, 여러분은 어떠한 기도와 기도 비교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또 대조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공통점과 차이점이 무엇인가. 여러분에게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인 진령인 성령을 의해서 성령을 통해서 성경에서 기도를 먼저 배우십시오. 이제는 신약을 통해서 기도를 먼저 배우시고 구약을 보십시오. 그렇게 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막연한 여러분의 관점과 철학과 관심을 가지고 기도라는 것을 해보고 있습니다. 아니면은 누군가에게 배웠습니다. 교회당 가니까 이렇게 기도하더라. 고민해 보시라. 나의 기도가 뭔가. 후안 카를로스라는 목사님이 당신의 기도는 쓰레기통입니다. 쓰레기입니다. 그래서 쓰레기. 성령으로 또한 거듭났으면 되지. 왜 이런 기도를 할까? 성령을 부어달라고, 지혜와 계시영을 부어달라고. 고민해봤습니까? 고민해봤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 하나님은 하늘의 지혜와 지식과 총명과 계시로만 알 수 있습니다. 부어 주셔야만 알 수 있습니다. 하늘의 신령한 뭔가 어, 복 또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은 하늘의 신령한 복을 절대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을 알고 싶어하는 그 마음보다는 이 땅에 어떠한 것들이 이루어지고 문제가 발생하고 문제가 해결되는 것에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바울의 생각 또 기도. 바울의 생각, 바울의 기도는 하나님의 생각이고 예수의 기도이고 성령의 기도입니다. 성령은 당신이 이용하는 도구가 아니라 성령의 주체입니다. 뭐라고요? 성령은 당신이 이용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이용하고 싶은, 왜냐하면 우리 자체가 누군가를 이용해 먹어야지만은 자기의 기쁨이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 부모를 이용합니다. 부모가 돈이 없으면 무시하죠. 부모가 돈이 있으면 어떻게 해요? 이용하려고. 내가 생각하기엔 그런 이용의 대상이야. 성령은 주체이십니다. 창조주이십니다. 하나님이십니다. 주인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울이 기도하는 것, 나의 주님이 되신 구원의 하나님이시고 왕이시고 대제사장, 대제사장 되시고 통치자 되시고 하나님을 소, 아버지를 소개하신 예수 고백이 돼요. 그래서 그 하나하나 그냥 예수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정말 하나하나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명칭. 그래서 예수, 주 예수, 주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예수. 왜 이렇게 표현을 할까라는 거죠. 자, 우리는 이런 표현들을 볼 때, 아, 너무나 자연스럽게 관계에서 나온 표현들이었구나라는, 관계에서 나온 표현들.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과의 사귐 속에서 관계와 질서 하에서 나오는 표현들이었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 기도하라는 것. 내가 기도 중에 여러분을 기억하는데 나는 여러분을 위해서 가장 먼저 기억하는 것이 지혜와 계시영을 부어달라는 겁니다. 누구에게? 여러분들에게. 성령을 부어달라는 얘기입니다. 이거는 부어달라는 건 지속적인 관계와 질서의 연속입니다. 라는 것. 그렇지 않으면 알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누구를 나에게 지혜와 계시영을 부어주십시오 라고 고백하고 우리 교회의 지혜와 계시영을 먼저 부어주십시오. 그리고 뭐 관찰하십니까? 보십니까? 지혜와 계시영이 나에게 지혜와 계시영이 임하여서 내가 성령의 인도하신 그대로 성령의 지시하는 그대로 하나하나 순종하며 신뢰하며 또 성령의 지시하는 대로 하십니까? 이건 성령의 지시하는 대로 구원으로 부어달라고 해놓고 내가 관찰하고 관심을 가지 않는다면은 성령의 지, 지혜와 계시영이 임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입으로 그냥 달달달달달달 하고 나서 이게 기도라고 착각하지 마시오. 관계라니까요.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 다시 말씀드립니다. 왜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쓰면서 여러분을 구원하신 하나님은 여러분과 여러분의 주인 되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구원이 되신 왕이 되신 예수를 사귐을 갖도록 부르셨을까요? 라는 질문을. 예수님과의 사귐이 없다면 아무것도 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과 사귐이 있으니까 뭐예요? 지혜와 계시영을 부어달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뭐예요? 나는 지혜와 계시영이 바울이 필요하지 않다는 고백이에요? 아니요. 가장 먼저 자기 자신에게 지혜와 계시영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고백한 거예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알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보지 못하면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아는 거예요. 머리로 아무리 지식을 알고 율법을 알고 하나님을 하나님에 대해서 알지만은 직접적인 인격적인 관계의 질서가 없다면은 알지 못하는 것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기도는 관계라고 그랬죠. 관계. 기도는 하나님과의 관계라고 그랬어요. 예수님과의 관계와 질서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면은, 그래서 가장 먼저 누구를 알게 하라고요? 하나님을. 내가 하나님을 알고 싶어서 주영, 성령이 제가 오늘도 성령을 깊이 부어달라는 얘기는 막 없어서 그게 아니라 충만하게 해달라고. 성령님이 모든 것이 주가, 주체가 되어서 가르쳐 주시는 대로 알려주시는 대로. 내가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면 예수님과 사귐을 갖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예수님과 사귐을 가져야지만 알게 됩니다. 그러니 바울이 주 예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고백하는 것은 왜 그랬을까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왜 그런 고백을 하고 그런 이런 말을 해드렸을까요? 단순히 편지에 대한 예의상, 어떤 편지의 구성상 이게 아니에요. 그냥 자신의 지금 현재 고백입니다. 고백. 여러분도 따라하라는 그대로 지금 이거, 이걸 그대로 하시길 바랍니다. 잊고 그냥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아버지 지혜와 계시영을 부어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이런 게 따라한 게 아니에요. 이게 따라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따라한다는 것은, 제자가 된다는 것은 그대로 하는 것. 그대로 하는 거는 예수님 진짜 내 아버지 온전한 회복, 그리고 정말 알고 싶습니다. 오늘 하나님을 더 알고 싶습니다. 계시영 부어주십시오. 알려줄 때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관계 속에서. 근데 그걸 하지 않고 읽었다고 따라했다고 따라하세요? 아, 따라했어요. 안 했다니까요. 아, 했다니까요. 우기고 있습니다. 안 한 겁니다. 그건 따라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 언어의 범위, 언어의 크기, 언어의 한계, 언어의 확장, 그래서 의사소통, 서로의 관계 대 인격 대 인격인 관계에서 나온 게 언어, 언어 의사소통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한 마음과 한 생각과 한 뜻을 가진다는 성령 안에서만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 교회 지체들이 성령 안에서만 같이 통용되는 언어이고 같이 사용되는 언어이지 그 언어는, 그 이상은 어, 그걸 벗어나면은 서로가 소통이 안 된다는 거예요. 자기의 옛날의 습관을 가지고 계속해서 옛사람 엄마 아버지한테 배웠던 거, 선생님의 글로 배웠던 이걸 가지고 그냥 하는 거예요. 뭐 이성을 가지고만 하는 거예요. 감성을 가지고 감정을 가지고만 하는 거예요. 이게 아니, 전인격을 갖는 거예요. 전인격. 하나님은 나를 전인격을 살려냈습니다. 그리고 이 몸이 죽어서 내 영과 혼이 분리됐다 함께 된다는 이 사실, 놀라운 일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 상태가 함께 돼 있는 상태가 나중에 예수님이 오신 내가 죽으든지 함께 진짜 변화된다는 이 사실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이것은 그냥 어떤 교리가 아니에요. 교리를 만들어서 그렇게 살한다는 게 아니라 이미 그렇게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게 교리. 벗어나지 않도록 도움을 잠깐 주는 거죠. 그렇지만 예수 그리스도와 사귐 속에서 이 성경을 통해서 그대로 물어보고 그대 답이 나오는 겁니다. 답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답이라고 그랬죠. 정답이 주어진 걸 아는 거죠. 하나님께서 문제를 내어가지고 너희가 정답을 찾으라는 게 아니라 정답을 주시고 그 정답이 무엇인지를 알려주는 겁니다. 바로 그분이 지혜와 계시의 성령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먼저 성령 하나님을 아는 건 누구를 안다고? 하나님을 알게 한다고. 왜? 예수를 알니까. 마음의 눈을 밝혀주는. 다 마음의 눈을 밝혀야지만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부르심에 속한 소망이 뭔지를 알게 되는. 이 소망은 누구의 소망? 하나님의 소망이죠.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가 받는 거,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를 원하는 거죠. 없었습니다. 우리는 그런 하나님의 소망은 없었어요. 근데 그것이 내 소망인 것처럼 착각하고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소망입니다. 그래서 나에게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빛을 보여주는 하나님 자체인 그 상속입니다. 상속이 그냥 던져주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상속은 예수님 자체를 받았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상속 그러면은 우리가 뭐 뭐 좀 좀 이렇게 받고 이것 좀 받고 이것 좀 몇 개 받은 이 수준으로 자꾸 생각한단 말이에요. 내가 세상에 있는 가치관으로 아버지에게 부모의 상속받은 건 건물이나 받고 돈이나 받고 토지나 받고 뭐 이런 거 받은 수준으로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건 예수 자체입니다. 하나님의 상속은 예수 자체. 바로 은혜라고 그랬죠. 예? 받을 수 없는 자격을 가진 자에게 아무런 조건 없이 값 없이 무조건적으로 우리에게 선물을 주셨다는 겁니다. 이게 은혜라고. 자, 은혜라는 걸 당연히 뭐 그냥 그렇고 좋은 거 넘어간 거 그냥 아이고 은혜스럽다, 아이고 그냥 잘 넘어간다. 여러분, 핍박을 받는 게 은혜입니까? 은혜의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이 땅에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게 하나님 은혜입니까? 맞아요? 그러면 여러분이 핍박을 받고 고난을 받는 것이 은혜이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은 하나님의 은혜인데 나의 고난과 고통은 내가 섬기면, 내가 높여주는 거는 은혜가 아니라면은 예수의 죽으심은 은혜가 아닙니다. 왜 예수님의 죽으심은 은혜라고 하면서 내가 이 땅에서 예수님 때문에 고난을 받고 예수님 때문에 핍박을 받고 예수님 때문에 버림을 받고 하는 것이 은혜가 아니라고 생각하십니까? 이거는 기도하지 않으면은, 지혜와 계시영으로 받지 않으면 아무것도 알 수 없는 겁니다. 그러니 세상에서 은혜라, 은혜스럽다, 좋은 말을 잘해줬다. 여러분, 오늘 상대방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구원을 위해서, 오늘 죽은 영혼을 위해서 오늘 죽어주십시오. 은혜이십니까? 은혜로 들리십니까? 은혜, 은혜스러운 설교입니까? 하늘의 신령한 복, 내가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 우리의 모든 가치관, 관점, 주일내 설교에서 예수님 관점, 나의 관점, 뭐 이렇게 저렇게 표현해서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알려주시 하고자 하시는 얘기들을, 말씀들을, 하나님 자체를 보여주는 거를 계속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아까 이천십사 년에 되는 피피티를 봤습니다. 똑같은 얘기입니다. 들렸습니까? 안 들렸어요. 나 혼자 열심히 외쳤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도 외칩니다. 지금이나 성경은 변하지 않고 하나님 변하지 않습니다. 수 없습니다. 이 지와 계시를 부어서 기도해달라, 가르쳐달라고 이 시간에 찬양을.